하나, 로블록스를 오늘은요. 아니, 레니가 회오리 마스터에 와봤는데, 아니, 레니가 로블록스에서 회오리를 좀 치는 편이잖아? 아니, 그래서 레니가 회오리 마스터에서 회오리를 해볼 건데, 레니의 최고 기록 한번 깨보려고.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해볼까? 한번 1단계부터 해볼게요. 오케이. 1단계 너무 쉽고 2단계도 너무 쉽지. 자, 끝에 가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레니들. 네, 레니가 이거 촬영하면서 하면은 잘 안 되더라고. 하지만 레니가 회오리를 워낙 잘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주시다. 벌써 초록색. 오케이. 최대한 넓게 판정을 내리게. 일단 끝에서 하는 게 좋아, 레니들. 그래야 좀 멀리 나가는 것 같아. 파란색, 파란색. 아! 이거 몇 칸이지? 이거 6칸인가 벌써? 벌써 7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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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벌써 이거 지금 8칸이죠? 이제 9칸이네. 9칸부터는 왼쪽으로 할게. 레니가 왼쪽으로 하면은 좀 넓은 회오리를 잘하더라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도 아주 회오리 고수라고, 고수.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서. 아, 자, 다시 집중해서. 오케이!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제 마지막. 오케이! 10칸까지 성공! 11칸도 한번 도전해볼까? 자, 한번 이제 11칸도 그냥 11칸은 하지 말자. 자, 이렇게 레니가 회오리 마스터를 해봤는데, 아, 레니가 11칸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11칸은 너무 어려워서 <laughs> 다음에 레니가 한번 도전해볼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 안녕!